자, 봅시다. 십오 번 문항 보면 공차가 양수인 등차 수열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. 에이엔 다 등차 수열이고요. 그리고 공차 자체가 양수래. 그러면서 지금 x의 제곱 마이너스 십사 엑스 거기에 플러스 이십사는 는 영이라는 나한테 이 차 방정식이 있는데요. 얘 두 근이 세 번째 항과 여덟 번째 항이래요. 그러면 나는 일단 근과 계수의 관계를 쓰게 되면 에이 삼 더하기 에이 팔이요. 얘 값이 십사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. 여기까지 괜찮습니까? 물론 곱에 대한 이야기도 할 수 있죠. 에이 삼 곱하기 에이 여덟 번째 항이라고 불리는 이 녀석이 이십사다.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. 괜찮습니까? 그런데 나한테 지금 구하라는 것 자체는 세 번째 항부터 시작해서 호로록 가다가 몇 번째 항까지? 여덟 번째 항까지의 등차 수열의 합을 묻고 있어. 그치? 그러니까 게임이 끝났네. 등차 수열의 합이라고 불리는 건 이분의, 그치? 항의 개수니까 삼부터 팔까지요. 나는 팔에서 삼을 뺀 다음에 플러스 일 하면 되는 거 맞지? 그래서 항은 전체 몇 개? 여섯 개가 있고요. 그치? 여러분한테 알려준 것은 너무 친절한 문제죠. 에이 삼 더하기 에이 팔, 초항 더하기 끝항을 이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로 구해내실 수 있다 이거였지. 여기까지 괜찮습니까? 그러니까 답 자체는 뭐가 된다? 사십이가 됩니다. 네, 이렇게 여러분들 가볍게 맞춰주시면 되겠고, 자, 이십육 번 문항 볼게요. 이십육 번 문항 보시면 첫째 항이 삼이고 등비수열 에이엔. 자, 에이엔이라고 불리는 건 등비수열이라고 했고요. 그리고 나서 초항 첫째 항이 삼이라는 정보를 주었어요. 거기서 여러분한테 준 정보요. 나 두 번째 항분의 세 번째 항, 거기에 마이너스, 다시 네 번째 항분의 여섯 번째 항, 얘 값이 사분의 일이라는 걸 준 거야. 여기까지 괜찮아요? 그럼 여러분한테 준 정보 자체는요, 나요. 얘를 공비로 표현해 주세요. 두 번째 항분의 세 번째 항이라고 불리는 공비 알이요. 네 번째 분의 여섯 번째는 알제곱이요. 그래서 마이너스 알제곱이 사분의 일이더라. 여기까지 괜찮습니까? 양변에 마이너스 사씩 곱해서 정리합시다. 그럼 나는 사 알제곱이요. 거기에 마이너스 사 알이요. 마이너스 사를 곱하면 마이너스 이인데 호로록 이항되면 플러스 일은 영. 어머나, 아름답게 완전제곱식이네요. 여기까지 괜찮습니까? 그러니까 알의 값은 그냥 이분의 일입니다. 예, 그런데 여러분들한테 뭐 좀 구해달라고요? A 다섯 번째 항의 값을 구해주세요. 나는 첫 번째 항으로부터 공비를 네 번 곱하면 돼요.
그래서 첫 번째 항은 삼 곱하기 공비 자체는 이분의 일이요. 그래서 이분의 일에 사 승 계산하시면 십육분의 삼입니다. 그런데 서로소인 우리들의 합을 묻고 있으니 답 자체는 뭐가 된다? 십구가 됩니다. 네, 이렇게 여러분들 가볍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.